와, 이걸 드디어 작업하네. 이게 우리 샤시의 그 뒤에 머드플랩입니다. 스카니아를 처음 샀을 때 이거를 받아놨는데 이걸 지금 2년 동안 집 앞에 뒀다가, 와, 이게 엄청 크네. 와, 엄청 크다.
오,
이렇게 벌렸을 때
차가 크잖아.
승용차 폭하고 이게 우리 큰 차 폭 아이가 진짜 크긴 크다, 맞지? 이게 한 2년 동안 말려 있었어 가지고,
달면 펴지겠지.
아니 이게 딱 안 펴지면 달 때가 힘들어. 반대로 접어서 넣어놓으면 펴질게. 가자. 이게 공구가 있어야 되는데 공구가 있을지 모르겠다. 보자. 이게 생각보다 간단하거든. 이게 13이네.
딱 맞나?
13 두 개 있어야 되네. 13mm 이걸 기억해라. 어?
어?
기억을 해라고. 어?
어, 알았어. 어? <laughs>
13mm 이게 더 있어야 돼. 가자. 그러면 니는 이 기름을 언제 넣는데?
날씨 좋다.
기름을 언제 넣냐고.
기름 없으면 넣지.
이 차에 항상 불이 들어와 있는 이유가 뭔데?
네가 그럴 때만 타네.
어?
네가 그럴 때만 타네.
아니 그러면 도대체 내가 항상 탈 때마다 이게 기름이 없으면은 니는 언제 기름을 넣는다는 건데?
기름 없으면 넣지.
오늘 내 기름 넣어줄게.
뭘로?
이걸로 보너스로 풀로 넣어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길이 없네.
안 되면 그냥 하나하나 손으로 돌려서 빼면 되지. 없네. 없으니까 그냥 하자.
안녕하세요. 이거 포인트 좀 쓰려고. 경유야.
5만 원만.
넣으면 돼요? 감사합니다.
이거 잘 못 넣냐?
이거 어떻게 고정시키는 건데?
옆으로.
아,
아, 바보냐? 야, 탈탈 넣어라, 탈탈. 끝까지.
차이 없다 임마.
자기 그 바보 같은 표정 좀 안 지으면 안 되나?
이거 봐라, 새마을 있지?
새말.
응. 일단 철물점 가라 하면 이 새마을 가면 된다. 맞네, 소켓이네. 13mm. 아까 내 13mm라더지.
응.
이거 두 개만 있으면 된다.
Good.
Good. 뒤에 잡아줄까?
어. 잡았어.
어. 됐다.
잡았어.
어.
잡았어.
어.
이 옷벨인데 흰옷 아이가?
아, 괜찮다.
안 됐나?
좀 더 빼.
잠깐만.
됐다.
잡았어.
아. 응.
와, 다 째졌네, 봐라.
야, 이거는 진짜 오래 썼네.
다 째집었다, 이거.
벤츠 때부터 썼네.
와, 이게 째질라면 어째야 되노?
야, 끝에 하나씩 딱 달고, 그 다음에 중간에 해라. 알았지? 왜 웃는데, 니? <laughs> 내 말이 웃기나?
어?
내 말이 웃기냐고.
이걸 떼봐야 되겠다. 그래.
아니, 이거를 떼면 되지. 자기야, 그걸 요거를 빼야지.
아니지, 아니지.
아니지. 아니지. 이거 밑에 거를 빼야지.
아니지.
이걸 빼면 안 되지.
이거를 빼야지.
같지? 다 똑같은 거 같지? 야, 왜 휘어졌노, 근데?
아니, 이게 10분만 하면 될 줄 알았더만. 아니네.
<laughs>
앞에서 이게 나오고.
아니, 그게 마지막이야. 요 끝이야.
어?
요 끝이야. 이거 뒤에야. 이거 뒤에.
맞나? 확실하나?
내가 뺄 때 봤어. 뭔 말인지 알겠나?
응.
전이 항상 내가 없으면 안 되겠다 보니까. 어, 빠졌다. 옆에 거. 이거 끼우고 있나, 작은 거. 요거 끼우고 해야 된다. 아니지, 그거 넣고 해야지. 아니지. 자.
정비소 가보면 부부끼리 하는데 한 번씩 보면 있거든. 거의 다 가보면 있잖아. 아저씨가 아줌마한테 졸라 뭐라 하대.
왜?
여자들은 공부를 잘 못 알아듣는다 이가.
아, 그러니까 같이 일하면 안 돼, 부부는.
몽키 갖고 오라고 하면서 소리 지르고. 몽키 갖고 온나! 몽키 안 갖고 오지.
어? 성질 졸라 내고 그러다 싸워가지고 집에 가라던데 바로. 막 가라 가라 집에 가라. 니 내랑 같이 일할 수 있겠나?
아니, 같이 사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같이 일하는데.
난 잘해준다 이거 니한테. 같이 사는 것도 힘드나?
그래, 같이 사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또 밖에 나와서까지 같이 일을 한다고. 꽉 짜매야지. 달아서 짜맬까? 아, 진짜 니 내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. 아, 이거 왜 이리 무겁노?
야, 니 미용 그거 해갖고 돈 많이 벌면은 나 이거 출애라 운전 안 해도 되나?
아직 배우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지.
아니 그래, 만약에 잘 되면 말이야.
잘 되면 네가 이제 집에서 집안일 해라.
니 내 또 집안일 잘하는 거 알지? 어?
그러니까 네가 집안일하고 만약에 내가 돈 벌면
니 그럼 또 사람 얼마나 니
<laughs> 네 집에서 못 나가지. 이제 내랑 바뀌는 거다. 주말마다 낚시 가고 축구 가고 취미 활동해야지 나도.
얼마나 잘 키게 하겠노? 아, 여자가 벌어주는 돈으로 취미생활이나 하고 이러면 얼마나 행복하겠노, 맞지? 그건 내 꿈이다, 꿈.
<laughs> 오, good.
야, 죽이네. 이래 가는 거 맞지?
어허.
지금 제 차가 올리는 건 되잖아요.
안 내려가나?
내리는 게 안 돼요.
그럼 어떡해?
뭔가 뒤에 호스가 막혔나봐. 지금 안 내려가나?
안 내려가는데. 근데 약간 착시 온다. 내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안 내려가네. 이걸 보면 알잖아. 안 내려가네.
우리 요 센터 가서 물어보니까 이것만 부속대만 한 40만 넘는 것 같은데, 이런 증상 혹시 큰 돈 안 들이고 조치해 보신 적 있으신 분 좀 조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근데 우리 같이 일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어?
손발이 좀 생각보다 잘 맞네. 뭐 해볼래 같이?
니는 미용사하고 나는 머리 감기고 이러자.
<laughs>
어?
고맙습니다.
야, 이쁘다. 야, 이쁘다. 맞지? <laughs> 뿌듯하네.
그게 그거지 뭐.
가자. 아, 맞다. 저거 놔야 된다.
됐나?
살짝 빽딱하게 할 거야?
여기에 맞춰야지.
맞지?
그래야 되는 거 아이가?
어, 맞지, 맞지. 약간 좌측. 좌측으로.
어?
약간 좌측으로.
됐다.
어, 맞다, 맞다. 됐다, 됐다, 됐다.
아, 울었다.
고스트 헌터 <laughs> 트럭커 FC.
귀신 잡는 트럭커를 영어로 했을 때 이렇단다. 여기 전화번호 있죠? 010-9988-4446. 이제 우리 귀잡트 축구단 총무 비서 전화번호니까 전화하면 우리 주영이가 받습니다.
<laughs>
주영이한테 가입하시고 싶으신 분, 아니면 가입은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한번 나와서 공차고 싶으신 분들 여기로 전화 한 통 주시면 됩니다. Good! 가자!